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이렇게 대구를 찍고 또 대전까지 오게 됐습니다. 소감이 어때요, 은우 씨?
네, 일단 이렇게 대구를 찍고 대전에 오게 되었는데 여러분 너무 반갑습니다. 오늘도 어, 대전에 왔으니까 이렇게 열심히 팬사인회 즐길, 즐길 준비되셨나요?
되셨나요? 지금 여러분 브이 라이브로 생중계 중이에요. 안녕.
네,
행운의 백분들.
네, 일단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Sound up!
We are PRISTIN. 안녕하세요, 프리스틴입니다.
네, 지, 일단 지방 팬사인회 이렇게 두 번째를 맞이했는데요. 어, 대전에서 사시는 분 일단 손 한 번만 들어주세요.
와! 선택받았다.
또 뿌듯하게도 많네요. 그럼 아까 오신 분들도 꽤 많더라고요. 어, 지금 또 익숙한 얼굴들이 또 이렇게 계시는데 이렇게 브이라이브를 통해서 또 만우절인 만큼 또 이벤트로 이렇게 생, 생방송을 한번 켜봤습니다. 오늘도 또 즐겁게 어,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고요. 어, 시작, 아, 시작하기 전에 포즈를 취하나요?
네네. 그러면 이제 브이라이브는 여기서 종료를 하고 네.
브이라이브 종료! 안녕!
한번 해주세요.
저희는 이제 시작해요.
저희는 이제 색깔별로 한번 서볼까요? 컬러별로?
네.
핑크 모여라.
네.
Yellow. Come on, pink.
한 명씩, 아, 그룹당 찍어볼까요? 그럼 먼저 병아리부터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병아리는 무슨 포즈? 병아리 포즈. 네, 병아리 <laughs> 노란색 귀요미들이 이렇게 포즈를 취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분홍 친구들이 약간 옆으로 잠깐만 빠져서.
어, 우리 분홍색 친구들은 이따가 찍을 겁니다.
네네. 아,
네. 네, 분홍색 친구들은 이따가 하고. 자, 병아리 포즈 한 번만 더 취해볼게요. 자, 가운데에서 하나, 둘, 셋. 귀여워. 귀여워요.
조금, 조금만 가운데 쪽으로 와서.
가운데 쪽으로 조금 와주세요.
네. 왼쪽으로 조금만 와주세요.
자, 귀여워. 뿌잉도 한번 해주세요, 뿌잉. 네. 아이고, 귀여워요. 심쿵. <laughs> 네, 그럼 두 번째로 분홍색 팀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et's go pink. Yeah, pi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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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k.
분홍색은 또 핑크에 어울리게 하트 포즈를 한다고 합니다. 자, 하나, 둘, 셋. 하트. 짠.
하트, 둘이서 하트 한번 해주시고요.
네, 큰 하트, 작은 하트도 하네요.
그 다음에 봄이니만큼 꽃 색깔이니까 꽃받침 한번 갈까요?
네. 아, 꽃! 꽃 포즈!
꽃? 내가 제일 예쁜 꽃이다.
내가 꽃이다.
아, 예쁘다.
꽃받침. 아이고. 하하.
귀여워. 아주 뒤로 가는 꽃도 있나요?
네.
<laughs> 귀엽다.
어, 예쁘네요.
Let's go pink, go get pink.
자, 저희 하늘색 팀은 네, 시원한 색이죠?
자, 하늘색 let's go, let's go. Cool, cool. 약간 쿨하게 머리 한번 넘겨볼까요? 머리 한번 넘겨볼까요? 이거 팬분들께서 움짤로 <laughs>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쿨팀의, 쿨팀의 핫한 레나 언니와 쿨한 또 유아 언니가 같이 있네요.
야. 네.
그러네요.
그러면은 약간 쿨하게 화이팅 한번 할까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laughs> 귀여워요. 네, 쿨하게 화이팅!
자, 우리 쿨팀은 되게 쿨하게 이렇게 뒤로 돌아오면서 약간 유아 포즈.
귀여워요. 빠밤 빠밤.
빠밤. 하나.
둘, 셋. 빠밤. <laughs> 안녕, 난 로아. 난 은우. 보셨어요, 여러분? 스노우. 안녕. 따란 따란 따라단 따라단 빰빰.
네. 그럼 우리 이제 단체로 한번 이제 사진 한번 찍고서 시작해볼게요.
네.
자, 우리 단체 포즈는 어떤 거 해볼까요? 팬분 어떤 거 해볼? 네, 어떤 포즈 해볼까요? 원하시는 포즈 없으신가요? 네?
뿌뿌 뿌뿌.
벚꽃? 벚, 자, 벚꽃 포즈. <laughs> 하나, 둘, 셋. 벚꽃 마음에 드시는가요? <laughs> 네, 다른 포즈 원하시는 분 있으신가요?
안무 중에 하나 해주세요.
네, 그럼 우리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받아볼게요. 뿌뿌? 뿌뿌? 뿌뿌 포즈 괜찮아요? 자, 세상 귀엽게 뿌뿌.
네, 여기까지 하고 우리 이제 팬사인회 시작하겠습니다.